자, 여러분 1740번부터 보겠습니다. 아이코, 크기를 확대를 해야 되는데 네, 화면 250, 250. 짠! 네, 커졌죠? 자, ply부터 보겠습니다. 240, 1740번 단어는 네, ply입니다. Ply. 화면 왜 이러죠? 네, sorry. Ply는요, 자동차들이나 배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출발지를 떠나서 도착지에 갔다가 다시 손님을 태우고 다시 가고 이런 걸 상상해 보세요. 네, 그 모양새가 바로 ply입니다. Ply, ply, 부지런히 움직이다, 이리저리 다니다. Ships ply between Incheon and Busan. 배들이 인천과 부산 between 사이를 ply, 왔다 갔다 한다. 부지런히 움직여 다닌다. 1741번 pocket, pocket, pocket. 여러분의 주머니입니다. 주머니. 호주머니라고도 하죠. Pocket money 그러면은 주머니 속 돈, 네, 용돈이나 푼돈, 작은 돈. The poor and orphaned boy. Orphaned 그러면 이제 고아인이죠. 저 가난하고 고아인 그 남자애가 made his living. Made his living은 그의 삶을 만들었다. 그러니까 생계 유지했답니다. 무엇을 함으로써? By picking a pocket. Picking a pocket이 소매치기를 말해요. 그래서 소매치기로 생계를 유지했다가 됩니다. 자, 다음 단어는 poem, poem, 시입니다. 시. 시를 우리는 운문이라고도 하죠. 이렇게 산문, 운문 중에서 시적인 글을 운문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쭉쭉 서술되어 있는 건 산문이라고 하죠. 시, 운문을 우리는 poem이라고 합니다. 표현 하나만 example로요. Rhyme a poem. 그러면 rhyme은 뭐냐 하면 반복되는 단어를 이렇게 열거를 해서 리듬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 운율을 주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rhyme a poem, 시에다가 운율을 주다, 운을 맞추다. 예를 들어서 자꾸 반복하면 되잖아요. 예를 들어 뭐 나는 용돈, 너는 목돈, 뭐 우리 내 동생은 푼돈, 돈으로 계속 반복되죠. 그죠? 돈으로 반복해서 좀 이상하긴 한데 <laughs> 이걸 이용해서 시를 만들면 반복되는 게 있을수록 리듬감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게 바로 rhyme a poem입니다. 자, 1743번 단어는 police입니다. Police. 우리 police officer로 많이 배웠는데 officer 붙이면은 누구 경관님 정도고 police까지만 해도 경찰입니다. Secret police는 secret이 비밀이니까요. 비밀 경찰이고요. Military police는 military가 군이죠. 군, 군대. 군대 경찰입니다. 이거 군대 경찰 우리 뭐라고 하죠? 헌병이라고 하죠. 헌병, 헌병대입니다. 줄여서 MP라고 하네요. 자, 1744번입니다. Political, political, political 이렇게 굴려주세요. Political, 정치의라는 형용사입니다.
Illegal political funds. Illegal 그러면 불법의, political 정치적인, 정치의, fund는 이제 그 사람 여러 사람을 모아서 큰 돈을 하나 마련하는 것을 자금이라고 하죠. 사람들한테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불법적으로 정치 자금을 모았을 때 illegal political funds라고 합니다. 자, political party. party는요, 그 잔치 파티가 아니고요. party는 당이란 뜻이 있어요. 뭐 민주당, 공화당, 뭐 무슨 당, 무슨 당, 정의당 이렇게 당입니다. 그 정치적인 뜻을 함께하는 사람들끼리 만든 하나의 팀이죠, 팀. 그죠? 그 모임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것을 바로 party라고 합니다. political party는 정당이라는 뜻입니다. 정치적 뭐 집단 이런 거겠죠. 그죠? 1745번 poll, poll 들어볼까요?
Poll.
들리죠? poll 투표 여론조사. 사람들한테 이제 어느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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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으세요? 투표하는 거죠. 정치가. 의견이 어떠세요? 하고 여론조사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명사가 있으면 동사도 있습니다. 동사 역할도 합니다. 많은 명사가 동사 역할을 해요. 영어에서는. 표를 얻다. 네, 득표하다의 뜻이 또 있어요. poll. 그 다음에 여론조사하다까지도 있습니다. The highest poll, poll 이 말은 highest 그러면 가장 높은이죠. 그래서 최고 득표. 여기서 poll은 이제 투표긴 투표인데 거기서 표를 얻은 거예요. 그래서 최고 득표. They lined up, 줄 섰어요. To take a poll. poll 하기 위해서, 네, 투표하기 위해서 줄을 섰습니다. 자, 그 다음 pomp입니다. pomp는 장관, 화려, 거칠에 뭐라고 해야 될까요? 굉장히 아름답고 아름답기도 한데 뭔가 웅장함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의 모습? 이걸 장관, 화려, 거칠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문 보세요. All the pomp and ceremony of a 뭐죠? Royal wedding. 이 정도 급이 돼야지 pomp 쓸 수 있는 거예요. 왕실, royal wedding, 왕실 결혼식이잖아요. 거기에서의 pomp, 장관, 장관. 그러니까 아주 막 화려하고 웅대한 모습 and ceremony, 그리고 의식 이런 뜻입니다. 구글링 한번 해볼까요? pomp 하면 뭐가 나오는지? 뭔가 장대한 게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Pomp, pomp, image please. 굉장히 뭐야. 자, pomp.
장관을 찾으려고 했는데 뭐 이상한 게 계속 말이요. View 한번 해볼까요? 이런 장관 이렇게 되게 뭐라 그러나 웅장하고 좀 그런 걸 찾고 싶었는데 잘 안 나오네요. 웅장하면서 그런 광경 약간 네. 여기 이제 도널드 트럼프 palace pomp 나오죠. 그죠? 그죠? 그래서 뭐 웅장한 뭐 궁전 이런 뜻이에요. 좋아요. Pomp palace 해보자. Place 장소로 해보자. 네, 이런 거요. 막 되게 이게 종교적 이거 대벽화잖아요. 이런 거 웅장한 모습. 이런 우리가 느끼는 이거예요. 이게 가지고 있는 장관, 화려함. 이제 좀 비꼬아서 말하면 거칠해도 돼요. 거칠해. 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숫자적으로 압도적이며 아름다움적으로 압도적인 어떤 모습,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좋습니다. 이게 pomp라고 생각되는 건 개인에 따라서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Pony입니다. Pony. 그 다음 거 보겠습니다. Pony는 조랑말입니다. 귀여운 조랑말.
Pony.
Pony. Pony는 조랑말. 보면 되게 귀여운 조랑말이에요. 조랑조랑 조랑말. Pony car 그러면 스포츠카형의 소형차. <laughs> Pony car 옛날에 있었어요. 그다음에 ponytail 이러면 머리, 말총머리. Ponytail 머리 하나로 묶으시면 포니테일입니다. 네, ponytail 머리카락. 요거예요. 이게 말총머리죠. 말꼬랑지 닮았다 그러면서 pony car는 옛날에 있던 자동차. 네. 뭐 이렇게 생겼대요. 네. 자, 됐죠? 스포츠카형입니다. 도어가 두 개밖에 없네요. 1748번 단어는 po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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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웅덩이입니다. 물웅덩이. 그 다음에 공동 출자는 뭐냐 하면 돈을 같이 내서 하나의 돈 풀이 생기는 거예요. 돈 웅덩이가 생기는 겁니다. 공동 출자에서 큰 자금이 생겨서 그걸로 뭔가 하는 거죠. 공동 출자의 어떤 목적이 있겠죠. 그죠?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요? 뭐, 엘리 선생님 부자 만들어주기 공동 출자. <laughs> 여러분이 돈을 다 모아서, 큰 통에다가 다 모아가지고 <laughs> 그 돈으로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네, 저를 부자 만들어주기 위해서 <laughs> 여러분이 돈을 쓰시는 거죠. 네, 그런 일이 없지만 죄송해요. 자, example입니다. In an indoor pool 그러면 indoor는 실내잖아요. Pool이니까 실내 풀장, 실내 수영장입니다. The more we can pool our money, the greater effect It can have. Effect 다음에 뭐가 없나요? 다 나오지를 않지. 네, 됐습니다. 자, the more, the greater 이게 보이는데요. 비교급 주어 동사, 비교급 주어 동사 이렇게 되면 표현이 뭐냐 하면 앞에 거 더 하면 할수록 더 뒤에 거 하다예요. 그래서 앞에 we can pool our money, 우리가 돈을 더 pool할 수 있다면, 더 모을 수만 있다면 더 대단한 great, 더 대단한 효과를 우리가 그것이 can have, 가질 수가 있다. 돈을 더 모을수록 효과가 좋다. 뭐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돈은 모으면 모을수록 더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이거죠. 자, popular 나왔습니다. popular, popular 잘 자주 봤습니다. 인기 있는. 인기가 있는 이고요. 이걸로 우리가 많이 배웠고요. 그 다음에 대중의. 대중이라는 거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아니라 여러 사람들 있잖아요. 막 대다수의 사람들이라고 할까요? 뭐 많은 사람들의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popular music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음악, 우리가 흔히 TV를 틀면은 자주 볼 수 있는 그런 류의 음악들, 그걸 popular music이라고 하죠. Popular superstitions입니다. Superstitions는 미신입니다. 미신. 미신 아시죠? 뭐 이렇게 뭐 우리 미신 중에 뭐가 있죠? 흔한 미신 중에 흔한 거 뭐 있죠? 아, 뭐 서양에서는 거울이 깨지면은 뭐 불운이 온다 이런 미신이 있고요. 우리나라는 여러 가지 미신이 있잖아요. 뭐 삼신할머니가 아기를 점지해 준다라든가 그런 것들이요. 근데 이제 popular가 붙으면 대부분 사람들이 알고 있고 조금은 그거에 대해서 믿는 사람도 있는 뭐 이건 거예요. 대중, 되게 대중적인, 되게 널리 퍼져 있는. 네, 그래서 민간의 미신이란 뜻입니다. 아, 그건 미신이야, 야, 뭐 이러면서 말하잖아요. 그죠? 자, population입니다. popular는 인기 있는 이었는데 population은 인구입니다. 인구. 역시 그냥 사람 많음이죠. 그죠? population 인구 주민입니다. population 인구입니다. 인구로 알아두세요. The population is aging. Aging은 나이 들어가고 있는 입니다. 그래서 인구가 고령화되고 있답니다. Population. The rate는 비율입니다. Rate of population은 바로 인구의 율, 인구 증가율입니다. 자, porch입니다. Porch. 현관이나 베란다입니다. 집 안 말고 약간 집 밖에서 쉴 수 있는 곳 porch를 좀 찾아볼게요. 이런 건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건축물이라서. 요런 부분입니다. 요런 부분. 요 집 앞에서 외국에 있는 드라마를 보면 이런데 안락의자를 놓고 흔들흔들 여기 예쁘네요. 예쁘게 꾸며놨죠? 네. 이렇게 꽃으로 꾸며놓고 네, 여기서 담소도 나누고 이런 부분을 우리가 porch라고 합니다. 아, 갑자기 이 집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laughs> 자, 여러분들 그렇죠? 자, porch입니다. 현관 베란다.
The back porch, 뒷베란다. 그러니까 저런 게 뒤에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front porch는 앞쪽, 방금 봤죠? 그러니까 front가 앞쪽이고요. back이 뒤에요. 그래서 front porch 앞베란다고요. back porch 뒷베란다 되겠습니다. 뒷베란다도 갑자기 보고 싶네요. 어떤 아름다운 게 있는지 back porch를 한번 볼까요? 아까는 front를 봤으니까 back porch를 보면 아, 뒷베란다, 뒷문으로. 네. 뒷문은 아무래도 kitchen 연결돼 있을 가능성이 클 것 같아요. 주방이요. 오, 이거 화려한데요? 뒷베란다가? 뒷 porch가? 그죠? Wow, fire. Great. 그죠? 자, 됐습니다. 눈이 좀 호강해서. Port 보겠습니다. Port. Port는 항구입니다. 우리가 airport가 우리 비행장이잖아요. 공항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늘의 공항, 하늘의 항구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port만 있으면 항구, 바다의 항구, 무역항, 또는 부산 같은 항구 도시를 port라고 합니다. They landed at a small port. 그들은 착륙을 했습니다. At 어디 어디에? A small port에. 작은 항구에 착륙했습니다. Portion입니다. Portion. 전체가 아니라 portion은요. 잘라 잘라 부분입니다. 누군가의 몫입니다. 동사로는 그렇게 되도록 분할하다. 분할하다가 뭐죠? 나누다죠. 그죠? Portion, 부분 몫으로 분할하다. Portion, 명사, 동사 다 됩니다. Land was portioned. 자, 땅이 was portioned 수동태입니다. 되었다. 그러니까 분할되었다. Out. Out 붙여도 비슷한 겁니다. 근데 전체 다 붙이면 좀 더 이제 뭔가 일이 완료된 느낌이죠. 뭐 분할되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Among clan, among the clans. Clan 그러면 씨족들입니다. 씨족들 사이에서 게임 중에 뭐 Clash of Clan이라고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1754번은요. Pose입니다. Pose, pose, pose 그러면 자세, 자세를 잡다 입니다. 우리도 아이고 포즈 잡고 있네 뭐 이러면 쓰나요? 그러면 모델들이 walk, walk and pose 뭐 이러면서 웃긴 자세 막 <laughs> 개그맨들이 웃긴 자세. 그런데 하나 더 있습니다. 위협이나 문제 등을 제기하다라는 뜻이 있으므로 이것도 알아두시기 바래요. 네. 그러니까 사람이 자기 몸으로 자세를 취하는 거는 네, 그 자세지. 자세고요. 포즈. 생각적인 자세를 취하는 거는 어떤 문제에 대한 특정한 자세, 즉 자기 특정한 의견을 제기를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pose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They stand on stage. Stage가 무대죠. 그들은 무대에 서서요. And pose. 그리고 자세를 잡습니다. For the camera. 카메라를 위해서니까 카메라에다가. Drugs pose a major threat to our society. 자, drugs가 pose, 제기한다. 무엇을 제기하냐 하면 a major threat. 보통은 문제점이나 위협이 되는 걸 제기한다고 했어요. pose란 단어가요. 그래서 major threat를 제기한다. 그러니까 큰 문제, 어떤 위협, 중대한 위협을 제기한다. To our society. 우리 사회에가 되겠습니다.
자, 1755번 맞나요? 맞죠? 자, position입니다. position. 위치나 입장이나 상태를 우리는 position이라고 합니다. 뭐, 스포츠 볼 때도 뭐, 저 선수가 포지션을 잘 잡았어요. 이런 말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위치입니다. 그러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에 대한 입장. 그러니까 위치에서 왔다고 봐야죠. 자, position paper 그러면 기관과 정부가 자기네들이 어떤 입장을 표하고 있는지를 paper 보고서에다가 적은 거기 때문에 우리 정부는 뭐뭐뭐뭐 합니다. 이렇게 발표를 하는 이걸 우리가 성명서라고 합니다. 대국민 성명서 이러면서 본 정부는 뭐 앞으로 코로나를 어떻게 어떻게 해결하려고 합니다. 라는 입장을 설명한 종이, 포지션을 설명한 paper, 보고서입니다. He took the position that the law must enforced at any cost. He took the position 이 말은 그는 포지션을 took했다. 그러니까 그 입장을 고수했다. 취했다. That 이하라는 입장인데요. The law, 그 법이 must be죠. 그죠? be가 여기 있어요. Must be enforced. Enforce는요, 시행하다니까. 그러니까 be enforced는 시행되단데 거기다 must가 붙어서 해야만 한다 해서 시행되어야만 한다. At any cost는 어떤 비용에라도니까 어떤 일이 있어도가 되겠습니다. 어떤 비용을 치르고서라도란 뜻이기 때문에 at any cost, cost가 비용이죠. 비용 지출이죠. 그래서 어떤 비용에라도 돈이 얼마나 들든 뭐 이런 뜻이긴 한데 네, 관용적으로 무슨 일이 있더라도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At any cost. 어떤 경우에라도 무슨 일이 있더라도 꼭 이런 뜻입니다. 1756번 possess, possess, SS, SS <laughs> 이거 보이시나요? 스펠링 체크하세요. Possess, 소유하다. 한마디로 have, 가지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Possess. On February 10, 자, on은 날짜 앞이죠. 며칠, 몇 월 며칠입니다. 그래서 2월 10일에 North Korea announced, 자, 여기까지를 이제 끊어서 해석해야 돼요. 그래서 북한이 발표했습니다. It possessed, 자, it이 바로 North Korea죠. 북한 그것이 북한이 possessed nuclear weapons, 소유하였다고. 핵무기입니다. Nuclear가 핵이고요. Weapons는 무기입니다. And 그리고 will not be returning. 자, return 하지는 않을 것이라는 겁니다. Would, 일 거다 이 말이죠. 어디로 return을 안 하냐면 돌아가지 않을 거라고 한 것은 어디로 못 돌아가냐 하면 to the six-way talks. Six-way talks 육자 회담인데요. 이거는 그 당시에 뭐 미국, 뭐 중국, 우리나라, 뭐 남한, 북한, 또 어느 나라지? 그렇게 6명 회담인 거야. 그 각 나라에. 그래서 뭐 핵무기를 어떻게 좀 핵을 포기하라 이런 식으로 북한한테 압박도 좀 하고 대화도 나누기 위한 그런 회담이었습니다. 자, talks는 말하다에 s 붙은 거죠. 자, 이거 회담입니다. Six-way talks는 육자 회담입니다. 돌아가지 않겠다고. 그러니까 얘네들은 우린 더 이상 회의 같은 거 하지 않겠어. 더 이상 말이 통하지 않는구만 이런 거예요. Six-way talks. 근데 어디 이 six-way talks가 뭐에 관한 것이냐면 on이 about으로 보시면 돼요. Its nuclear programs. 그들의 핵 프로그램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육자회담 2으로는 will not be returning, 돌아가지 않을 것이라고 그들은 announced, 발표를 했습니다. 뭐, 북한이 핵무기를 보유를 네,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당시에 그 핵무기를 어떻게 좀 없애라고 하는 그런 nuclear 프로그램을 발동시킨 육자회담이 있었는데 6개국 대표들이 모여서 하는 회담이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협상을 하는 거죠. 북한아, 너 우리가 어떻게 해주면 네가 핵무기를 없앨래? 뭐라든가. 그럼 북한이 뭔가를 요구를 했어요. 그러면은 들어줄 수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또 해가지고 또 북한은 그에 따라서 핵무기를 이제 없앨 수 있는지 줄이는지 이런 거를 하려고 했는데 이제 결렬된 거죠. 이 예문에 의하면 우리는 핵무기를 가지고 있고 그런 이젠 더 이상 말하러 안 간다. 나 회의하러 안 간다. 나 말리지 마라. 이렇게 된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입니다. 1757번입니다. Possible, possible, possible. 가능한, 뭐 할 수 있는, 있음직한, 가능성 있는 이런 뜻이 바로 possible. Use public transport whenever possible. Whenever possible. Possible 할 때는 whenever, 언제나입니다. Whenever는 뭐뭐일 때면 언제나죠. 자, 그래서 가능하다면 언제든지 public transport, 대중교통수단을 use, 이용하십시오가 되겠습니다. 자, possibly는 possible에서 ly 붙었죠? 그래서 가능하게도 아마 어쩌면 이런 뜻입니다. 가능한에서 가능하게니까요. 아마 어쩌면. Possibly it is as you say. 아마도 그것은 as 뭐뭐한 대로입니다. 여기서는. You say, 네가 말한 대로다. 인 것 같아. 이런 말투겠죠. 1759번은 바로 post. Post. Post 그러면 post office가 생각이 나요. 그래서 우편 게시글 올린 글이란 뜻이에요. 그런 뜻이 많고요. 그 다음에 Post는 기둥이나 말뚝이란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요, 뭐뭐 후예요, 후, post. 무슨 말이냐 하면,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이렇게 영어를 막 가르치잖아요. 그 사람한, 제가 막 영어를 가르치는데 어떤 친구가 딱 들어왔는데 영어를 너무 잘하는 거야. 그래서 야, 너는 post 엘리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이 말은 뭐냐 하면 앞에 엘리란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하고 아주 비슷하게 너가 또 영어를 되게 잘하는구나 해서 나중에 나온 엘리란 뜻이에요. Post 엘리. <laughs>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예를 들어 뭐 BTS가 지금 되게 인기가 있잖아요. 그러다가 얼마 후에 또 아이돌 그룹이 나왔는데 남자 아이돌 그룹이 나왔는데 굉장히 또 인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BTS 같은 느낌이 나. 얘네들은 바로 post BTS야. 이렇게 말을 뭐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바로 그 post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예문 보시면 post code, code는 우리 뭐 이렇게 code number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 post code는 우편 번호고요. Post office는 우편 사무실이니까 우체국이 되겠고요. 자, an intelligent, succinct, intelligent는 되게 이제 지능이 좋은 지적인이고요. Succinct는 간단 명료 간결한이에요. And amusing은 사람 마음을 즐겁게 해주는 입니다. 그래서 지적이고 간결하고 재미있는 post, 네, 게시 글입니다. 올라가 있는 글. 그 다음에 post war 그러면 war가 전쟁인데 그 후, post 그래서 전후에, 전쟁 후에 어떤 모습들 이란 뜻이고요. 자, 쉬어가는 코너 나왔습니다. 1760번은 pot입니다. Pot, P, R, T, pot. 냄비나 항아리입니다. Pots and pans. Pot은 항아리고 pan은 납작한 냄비들이죠. 그래서 속 깊은 냄비들과 얕은 냄비들 뭐랑. Piss pot은요. <laughs> 똥 누는 pot이라서 실내 변기 뭐 요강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아, 아니죠. Piss는 오줌이죠. 오줌 pot이죠. 오줌 항아리. 네. <laughs> 요강입니다. Piss pot. Practical, practical 뭐라 그랬죠? Practical. 네, 실제적으로 쓸모있고 실용적인, 실용적인으로도 실용적인을 맨 앞으로 보내겠습니다. 그게 더 여러분에게 이해가 쉽겠습니다. 되게 쓸모가 있는, 그러니까 뭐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게 아니라 이게 뭐 어떤 물건이 있는데 되게 쓸데가 많은, 되게 실질적으로 사용성이 있는 이런 게 바로 practical이라고 우리가 말하죠. <coughs> 그래서 practical problems, 현실적인 문제들, 현실에서 만날 수 있는 문제들, 그냥 상상 속으로 걱정만 하는 게 아니라 현실적으로 다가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practical problems.
A practical test. 그러면 테스트는 테스트인데 그냥 종이로 치는 게 아니라 practical, 실제적인 시험이라서 이걸 우리가 실기 시험이라 직접 몸으로 해보는 시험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 바로 실기 시험. 자, 1762번입니다. Precious, precious. Precious는 값비싼, 귀중한, 귀중한, 되게 소중한, 귀중한 precious입니다. A precious child, 되게 귀한 아이, 사랑하는 아이. Precious jewels, 귀중한 보석. Precious human lives, 귀중한 사람 목숨들, 자, 귀중한 인명. 자, presently, presently 한번 드러나 볼까요? 들어봅시다.
Presently.
자, presently, ly 이러죠. Presently, presently. 자, 곧, 뭐, 머지않아, 이윽고 이런 뜻입니다. 곧, 뭐, 이내 이런 뜻이에요. Ly 붙었으니까 뭐겠어요? 네, 부사입니다. 부사. I'll be back presently. 곧 돌아오겠다. 이런 뜻이 되겠네요. 곧, shortly. 곧, shortly. 곧 돌아온다죠. Preserve입니다. 보존하다, 유지하다. Preserve, preserve입니다. 보존하다, 유지하다. Preserve. Salt is used to. Salt는 사용됩니다. To preserve food. 음식을 보존하기 위해서 사용이 됩니다. Present입니다. Present. 대통령, 의장, 사장. President는 그러니까 뭔가를 쭉 이렇게 주최하는 사람이죠. President. 대장입니다. 대장. 네, 대통령, 의장, 사장. He resigned as a president of the company. 자, company의 president면 대통령이 아니고 회사의 president니까 사장이죠. 사장 as으로서 resigned. 사직했다, 사퇴하였다. 거기서 끝났다는 거죠. 경력이. 자, 1766번은 prey입니다. Prey. Prey는 어떤 동물의 먹잇감, 희생양입니다. 동사로는 그런 희생양이 되도록 누군가를 약탈하다, 밥으로 삼아버리다. 그래서 슬프네요. 그죠? 단어는 뭐랄까, 명사는 먹이, 희생 이런 뜻인데 동사는 상당히 공격적이에요. 약탈하다, 밥으로 해먹어버리다. Prey입니다. Scorpions, 전갈이죠. Use their venom, venom 독입니다. 그들의 독을 사용합니다. To kill their prey, 그들의 먹잇감, 희생자를 죽이기 위해서. 1767번은요, principal입니다. Principal. 근데 1768번은 principle입니다. <laughs> 자, 다 똑같은데 PAL로 끝나는 거랑 PLE로 끝나는 거랑 좀 다른 거죠. 그죠? Principal, all 발음으로 끝나고 principal로 끝납니다.
됐나요? 되게 비슷해요. 그래서 발음으로 구분하시려고 한다기보다는 문맥으로 판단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Principal는 일단 주요한, 중요한 이런 뜻이고요. 명사로는 그 중요한 자리에 앉아 계시는 장관님이나 학교 교장 선생님을 principal이라고 합니다. 교장 선생님을 여러분 잘 많이 외우시지 않았나 싶네요. 자, a principal factor, factor 요인이고요. principal factor 그러면 주된 요인입니다. Principal design은 주된 디자인, 주 디자인, 그러니까 큰 뼈대를 이루고 있는 기본 디자인. Principal's office, principal님의 사무실, 네, 교장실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principle 다음 거는 원리 원칙 근본 방침입니다. 원리 원칙 근본 방침, principle, 근본적 뿌리적인 방침, 그죠? 원리. Fundamental principle, principle만 해도 기본 원칙인데 fundamental은 아주 기본적인이라는, 기본 기초적인이라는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원칙 붙었습니다. 그래서 근본 원칙. 이 말 들으면 약간 꼰대 느낌 나겠나요? <laughs> 그죠? 원칙을 고수해야 합니다. 뭐 이러면서 변화를 주지 않습니다. 이런 느낌 나는데 네. 어쨌든 단어는 원칙. In principle, 원칙적으로 이런 뜻입니다. In하고 명사가 그런 식이에요. 이게 명사고 in이잖아요. In 명사가요. 이 명사에 있어서잖아요. 그러니까 그 뭐뭐 적으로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 명사적으로, 원칙적으로. 자, proceed입니다. Proceed는 딱 듣기만 해도 뭔가 앞으로 척척 걸어가는 것 같지 않으세요? 나만 그렇게 느끼나요? 어떤 일을 척척척척 진행하다, 나아가다, 계속하다 이런 뜻입니다. 진행하다 하나 넣을게요. 느낌이 더 좋네요. 진행하다가. 야, 진행시켜! 이러면서 멈추지 말고 proceed. We must proceed on sound principles. 자, principles 방금 했잖아요. 원칙이요. Sound는 여기서 건전합니다. 건전한 원칙 on에 입각하여 we must proceed. 우리는 나아가야 합니다. 행동해야 합니다. 이런 문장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 강의에서 또 만날게요.